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강민구 선수 두 번째 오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 이 강민구 선수의 비기를 전달받을 때마다 아, 가슴이 참 뿌듯합니다.
<laughs> 예.
오늘은 어떤 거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거죠?
아, 오늘은 저기 시청자분들이 one bank 넣어치기 시스템 제가 이거 제가 좀 만들어서 좀 아끼는 건데 그래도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점자분들은 웬만하면 느낌상으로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정확한 숫자로 제가 이제 연습하기 편하게 숫자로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진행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이제 기본적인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네.
제가 one bank는 이제 각도가 이제 공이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이제 시스템을 잡는 거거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각도가 이제 네, 네 가지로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가지.
네 가지의 각도.
편안하게 치는 각도, 예.
네. 요거는 피우고, 네.
예, 편하게 치는 각도와 그리고 이렇게 조금 각이 서 있는 각도, 그리고 일직선의 각도, 그리고 내 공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을 때 각도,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 가지고 숫자를 매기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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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 구분해서, 네네.
예, 네 가지로 구분해서 일단, 자, 일단 편하게 한 이 정도 각도가 제일 편한 거거든요.
네. 네.
이제 one bank 넣어치기는.
네. 음, 대략 한 삼십 도 정도, 이십, 삼십 도 정도겠네요.
예, 그 각도는 잘 모르겠어요.
네.
하여튼 제가 이제 편하고 느낄 때, 그러니까 이게 이 위치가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까지는 다 이제 에러 마진이 거의 비슷해요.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제가 연습해 본 결과.
네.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숫자가 있어요.
네.
포인트 하나마다 이제 이 점 오, 오, 칠 점 오, 이 점 오씩 올라가요.
네. 네.
이제 여기가 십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편안하게 치면 여기 십 포인트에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아하, 요렇게.
그쵸? 이제 이렇게 돼 있을 때 이제 십에 편안하게 떨어지는데, 이제 두, 당점하고 스피드, 두께 어떻게 치는지 이렇게 드릴게요.
네. 네.
이제 지금 각도는 이제 제일 편한 각도에서 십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점 오씩 계산해서 네 칸에 떠 있으니까 십입니다.
네. 네. 네.
이제 십을 상단에서 회전 다 줄 수 있을 만큼 다 주고, 스피드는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지 않게 그냥 평범하게 치면 이제 십에 떨어지는 이런 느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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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십 정도의 이렇게 향해 들어가는 느낌으로 가네요. 예.
예, 지금 십 정도의 향에 들어가는 느낌이죠.
네.
이제 테이블이 얼마나 뻣뻣하냐, 부드러우냐, 반발이 얼마나 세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기준점을 그렇게 잡으면 돼요.
네. 음. 네. 네, 요, 요런 라인으로. 네, 요거보다 넘진 않고, 예, 요런 라인으로.
예, 그쵸. 그쵸. 넘진 않죠. 그쵸.
네.
자, 이제, 이제 십을 했잖아요. 이제 여기는 칠 점 오.
네.
뭐, 이렇게, 예.
네, 칠 점 오면은 요런 라인이겠네요.
그쵸.
자, 구멍이 이제 하나만큼 떨어졌을 때 내가 이제 이렇게 평범한 각도가 섰을 때, 자, 상단에서 회전 똑같이 다 주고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지 않게 그냥 이렇게 쳐서 튀겨줄 수 있는 그런 각도를 잡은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두께도 삼 두께, 사 두께 이 사이만 맞으면 다 비슷하게 가겠네요. 네.
예, 다 비슷하게 가는데 너무 두껍거나 너무 얇지만 않으면 거의 비슷해요.
네. 음, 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생략을 할게요. 너무 많이 쳐야 되니까 이제 이 점 오, 오 쳤잖아요.
네. 네.
예, 칠 점 오 쳤잖아요.
네.
십 쳤죠.
네.
여기는 십이 점 오겠죠. 그러면 십이 점 오에서 십이 점 오를 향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치면, 예, 이 정도 되겠죠.
네, 네. 십이 점 오. 네, 그러면 네, 요렇게, 요런 라인.
그쵸?
네.
네, 똑같이 이렇게 좀 편안하게, 편안한 각도로, 그쵸?
네, 편안한 각도. 아까 일직선, 일, 이 요렇게 따지면 되겠네요.
그쵸? 요 정도, 요 정도가 이제 편안한 각도죠.
네. 네.
여기에서 치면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지 않으면 이렇게, 이렇게 맞는 각도고,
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가 제일 어렵잖아요. 가까이 있을 때가 제일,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요렇게 만약에 지금 여기가 십, 이게 십칠 점 오예요.
네.
그러면 이제 편한, 여기서는 이제 편한 각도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음, 그죠. 그죠.
그쵸?
너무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겠죠.
예. 그쵸. 이렇게. 예, 이렇게 되겠죠.
가까워졌으니까. 그러면은 십칠 점 오니까 대략 한 이 라인 정도?
그쵸.
그죠? 뭐 이런 라인이겠네요.
십칠, 예, 그렇게 돼 있을 때 십칠 점 오 똑같이 상단에서 회전 다 주고 너무 두껍거나 너무 느-, 느리거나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쳤을 때 튀겨지는, 이렇게.
네. 요런 느낌? 네. 네. 톡 치는 정도. 아, 이건 진짜 기가 막히네요.
이렇게 하면 십칠 점 오. 이 테이블은 지금 향해서 들어가네요.
네.
대-, 제가 봤을 땐 다 향해서 들어간 느낌이고, 예, 지금 공이 약간 미끄러운데, 이제 뻣뻣한 테이블은 다 거기 이제 라인에 맞는 경우가 많아요.
음, 요렇게 향해서, 네. 공이 조금 미끄러워요, 지금. 네. 네.
이렇게 십칠 점, 예, 날선으로 맞는 경우가 많아요.
네. 요 날선에 맞는 경우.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요 라인에 있을 때 일단 평범하게 요런 각도, 이십, 삼십 도 정도의 각도에서는 이렇게 간다고 정립을 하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네. 네.
이제 이번에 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삼입니다.
네.
삼.
삼.
한 칸당 삼으로 계산하면 돼요.
아, 원래 이 점 오에서 삼으로 올라가면 되는 거네요.
예, 예, 이거면 삼이면 여기 삼, 육, 구, 십이, 십오. 요거는 십오를니까 십오를 향해 들어가는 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 그럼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하.
아, 요건.
평범한 각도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그렇죠. 이거는 이제 삼으로 계산해서 똑같이 당점을 놓고서 똑같이 살짝 이렇게 튀기기만 했을 때 들어가는 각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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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그러면 이렇게 삼으로 들어가서 맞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까이에 있을 때가 항상 다 어렵거든요. 그죠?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one bank 넣어치기가 항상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어려워지니까,
그렇죠. 어렵죠. 자, 요거는 이제 요렇게 돼 있어야 이제 삼이겠죠.
그죠? 이게 요런 각도가 아니라 요거보다 조금 안쪽으로.
예, 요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각도를 봐야 되거든요.
음, 네네.
무조건 공하고가 아니고 내가 때리는 위치를 각도를 봐야 돼요.
네. 음.
참, 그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예, 그럼 이건 이십일 정도니까, 네, 대략 한 이 정도쯤 맞겠네요.
예, 삼, 칠은 이십일.
이렇게, 요런 언저리로.
예, 다시. 예, 이렇게. 내가 때리는 위치라는 각도를 봐야 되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 되죠.
네. 네.
자, 삼, 칠은 이십일. 그러면 그대로 상단 스윗 회전 다 주고 그냥 살짝 튀겨주는 듯한 느낌으로.
네. 아하. 그러면 이십일을 향하는 이런 느낌으로 그런 간다는 거네요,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이제 공 상태가 조금 미끄럽다 보니까, 네.
예, 조금 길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요렇게 들어오는 라인 쪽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요렇게 있다 치면 만약에 그러면 지금 이거는 그러면 삼 정도를 놓, 놓는 거죠.
예, 그쵸.
지금 이런, 이런 라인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이게 어, 이 점 오고 이게 삼.
이거는 삼이죠. 그렇죠. 삼이죠. 이 점 오. 예, 삼.
네.
그쵸.
그러면은 이거는 구 정도니까 이쯤 언저리 맞겠네요.
구. 그쵸.
네. 요런 느낌으로.
예, 그리고 똑같이 스피드를 너무 빠르거나 느리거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치면 이제 예, 구 정도.
네. 툭 치는 정도. 네. 아, 이거 진짜 기가 막힌데요?
이제 거리에 내 공하고 이제 일적구의 거리에 따라서 멀면 멀수록 조금 타, 예, 타격을 줘야 되고, 이제 가까우면 이제 슬로우로 쳐야 되고, 자, 이렇게 가는 거고, 이제 삼을 했잖아요.
밀리고, 네. 어, 가까우면, 네. 네. 네.
자, 이제 삼 점 오를 해볼게요.
삼 점 오.
자, 이번에는 일직선일 때.
아하, 일직선일 때.
자, 일직선일 때 이렇게 놨어요. 그러면. 자, 여기가 칠, 삼 점 오, 칠.
음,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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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그럼 여기가 십사가 돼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십사를, 예, 십사를 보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일직선에 놓고서 이번에는 일직선에 정확하게 놔야 돼요.
요 언저리. 네. 이렇게 들어가니까, 네. 음, 아, 그럼 이거와 일직선이 아니라 이 공과 일직선.
예, 일직선에. 내 공하고 일직선.
음, 공하고 일직선.
예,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치면 이제 이거는 삼 점 오씩 가기 때문에 똑같이 당점 똑같이 놓고서 삼 점 오씩 가기 때문에 십사로 이렇게 가, 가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있으면 밀리기, 잘 안 밀리니까 오히려 밑으로 내려오진 않겠네요.
예, 예, 그쵸.
네.
이거는 이제 미끄러워도 이제 튀기는 양이 좀 틀리기 때문에, 예.
그쵸. 네네. 그러면 이것도 가까이 있는 거 해볼까요? 이거 가까이 있는 거면 진짜 유용할 것 같은데.
여기 있을 때요.
네.
아, 그럼 한번 쳐볼까요?
네. 그러면은 삼 점 오씩이면 여기가 칠, 십사, 이십일.
자, 공 하나 놓고 일직선에 떴다. 여기가 십사, 여기가 이십일, 예, 여기가 이십사 점 오.
아, 이십사 점 오까지.
예,
그럼 여기 언저리로 들어오니까 한 이런 느낌이겠네요.
그쵸. 거기 있을 때 가는 거죠.
네, 이 언저리, 이 언저리니까.
예, 한번 쳐볼게요.
그죠? 네.
똑같이 상단 회전 다 주고, 예, 똑같이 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똑같이 치는 거죠? 네.
이렇게.
뭐 변화 없이.
예,
어, 이거 진짜 기준이 되면 진짜 좋겠네요.
예, 요렇게 가는 거예요.
네. 오.
<laughs>
아니, 지금, 아, 여기 있는 것들은 저도 이제 웬만하면 이제 다 칠 줄 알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저 앞쪽에 있을 때는 뭔가 좀 쫄리잖아요.
예, 그 좀 쫄리죠.
네. 근데 어, 이거를 하나 딱, 음.
예, 임팩 양에 따라서 세면 이제 이게 두, 두껍거나 얇으면 길어지는 게 정상이고, 세면 짧아지는 게 이쪽으로 더 가는 거고, 두껍거나 얇으면 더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네. 음. 네, 밀리거나 좀 깊게 파고 들어가거나.
예, 예, 그쵸.
네.
자, 이제 하나, 이제 네, 네 번째는 내 공이, 공이 하나인데 내 공이 안쪽에서 출발할 때, 예, 요거는 하나, 한 칸당 사씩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요렇게 안쪽으로. 네. 사.
예, 그러면 사, 오, 이십이잖아요.
아. 네.
여기가 이십에 이십을 이렇게 바, 바라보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쳤을 때는 이렇게 돼 있으면 맞는 거죠.
네. 네, 네. 요걸 조금 에러 마진 좋게 요렇게, 요렇게 놓을게요.
예, 예.
요 사이로 맞은, 맞은 맞게끔.
예. 그럼 똑같이,
요거는 이제 원뱅크를, 네, 원뱅크를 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예, 똑같이 그냥 상단 회전 다 주고 공이 하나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쳤을 때 이렇게 이십으로 딱 이십으로 가는 거죠.
네. 음.
이제 공이 안쪽에 있을 때는 사십 계산해서 치시면 이제 연습하시다 보면은 다 그 위치로 갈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미끄러지는 테이블이나 좀 공이 약, 왁스기가 많거나 뻣뻣한 거에 제가 이제 좀 최적화되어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음.
저는.
네. 네.
예, 왁스가 많으면 조금 생각보다 안쪽으로 떨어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쪽으로. 네.
왜냐면 원쿠션에서 많이 미끄러져서 내려가기 때문에 공이
음. 아, 그럼 이거 지금 이렇게 있어도 지금 칠만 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도 치죠.
그러면 사식이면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사. 예.
그럼 여기, 여기 있는 공 막 이렇게 있어도 혹시라도 이렇게 있으면 진짜 칠 거 진짜 없잖아요.
예, 그쵸. 예. 예, 예, 저도 쳐요, 쳐요. 이거는 저도 쳐요.
아, 진짜요?
예, 쳐요. 쳐볼게요.
뭐, 더 이렇게 있으면 저요?
쳐요. 예. 이 정도까지는 쳐요.
오.
약간 얇게 맞고 먼저 들어갈 수도 있긴 하지만, 아, 평범하게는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여기 지금 약간 얇게 습기가 있으니까.
아, 굳이 세게 치지 않고 똑같이.
예, 예, 평범하게.
네.
상단 회전 다 주고, 이렇게. 그러면 십사를 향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맞는 거예요.
야.
<laughs> 이십사를 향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맞는 거예요.
오. 네. 어, 이거는 저도 연습해야겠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칠 때 큐 뒤를 들어서 치면 절대 안 돼요.
네.
이거는 파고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더 길게 나오는 거예요.
음, 큐. 아, 그렇죠. 그러면 다 안쪽으로 오니까.
네. 완벽하게 제일 위에 최상단에서 회전을 준 상태에서 큐의 수평을 이렇게 맞춰서 쳐야 돼요.
음.
이렇게 뒤에 들어서 이렇게 치면 다 파고 들어가서 길게 떨어집니다.
네, 좀 오버하면은 이렇게 뒤쪽이 들려 있으면 안 된다.
일단.
네, 이렇게 낮춰줘야 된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어디 위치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만약에 여기에 섰을 때 그러면 사, 칠에 이십팔이잖아요. 여기도 이십팔이 떨어지겠죠.
네. 네. 내 공이 안쪽에 들어가 있을 때, 그럼 이십팔이면 요 언저리니까, 와, 이 공은 진짜 어려워 보이네요.
예, 공이 하나가 안 됐을 때 이십팔. 그렇죠.
이렇게 딱 서 있으면.
그렇죠. 이렇게 돼 있어도 그냥 슬로우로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치면 이십팔에 이렇게 떨어지겠죠.
네.
예, 사, 칠, 이십팔. <laughs>
와, good shot.
자, 문제는 이제, 이제, 자, 이적, 일적구에, 제 수구에
네, 네.